그냥 박히게 되죠. 그러지 마시고 오른손의 사용도 좋지만 왼손의 역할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왼손의 역할은 뭐냐? 이렇게 롤링을 해주면서 전완근을 회전을 해주는 건데, 어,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누군가 왔을 때, 자, 일로 가세요, 절로 가세요 할 때 지금처럼 손이 동작이 교차가 되죠. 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백스윙을 했을 때 아무것도 안 한다라기보다는, 자, 일로 가세요, 절로 가세요. 지금처럼 로테이션이 나오죠. 교차가 되면서 왔다 갔다. 이것만 하셔도 뒷땅을 잡기에 충분히 좋은 연습 방법이 되고 헤드가 닦여 맞으면서 정확한 임팩트가 나오실 거예요. 자, 제가 한번 쳐보게 되면은 왼손으로 일로 가세요, 절로 가세요. 뭐 또 오세요도 있죠. <laughs> 뭐 상관없습니다. 자, 백스윙 갔다가 일로 가세요 라고 하면은 지금처럼 헤드는 닦여 맞으면서 강하게 뒷땅성이 아닌 정확한 임팩트에 의해서 비거리까지 올라가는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어요. 자, 연습 많이 한번 해보시고 뒷땅 이제 하지 마시고 손목 아프지 마세요.